안녕하세요. 경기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제15대 한대희 군포시장이 민선 7기 시정 업무를 본격 개시했습니다. 군포시의 미래가 담긴 역동적인 민선 7기를 이끌 제15대 한대희 군포시장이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한대희 신입 군포시장은 지난 2일 오전 8시 30분 현충탑 참배를 시작으로 전 직원이 참석한 월례조회에서 취임사를 낭독하며 민선 7기 시정 운영 방향을 시민들에게 전달했습니다. 한대희 군포시장은 당정, 금정, 스마트시티 등 신도시와 기존 도시와의 균형 있는 발전을 위해 의왕 안양시와 협업을 통해 새로운 도시재생 모델을 만들어 가겠다며 법과 제도를 뛰어넘어 소외계층들의 마음까지 어루만져주는 사람 냄새나는 복지도시, 안전도시 군포를 만들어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앞으로 다가올 4차 산업혁명의 시대를 철저히 준비해야 한다며 이를 위해 청소년들을 위한 교육사업 투자를 가장 우선시하는 등 군포를 미래 융합형 교육도시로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 기자였습니다.